국힘당의 윤석열 캠프가 그 성향, 그 미니스트를 자처하는 신지예를 영입하면서 정말 아수라장이 벌어졌어요. 국힘당 게시판은 지금 탈당 요구로 터져나가고 있고 기존 야당 성향의 커뮤니티 중 반윤석열 진영은 물론 원래 윤석열을 지지하고 밀어주던 커뮤니티마저 지금은 그야말로 윤석열 칭찬이라도 한마디 냈다가는 쌍욕을 처먹게 되는 상황입니다. 반면에 기존 친문, 친찢 커뮤니티들은 독립이라도 이룬 것처럼 한마음 한뜻으로 기뻐하고 있어요. 아마 이재명이 당선이 돼도 이것보다 더 기뻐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신지예라는 사람은 대체 누구길래 정치인으로서는 아무런 임팩트를 못 남긴 사람이면서도 국힘당에 영입되자 반대 하나로 온 나라를 들썩거리게 만들고 있을까요? 신지예의 살아온 길을 한번 봅시다. 이천십일 년에 민주노동당에 입당을 해요. 그리고 곧 탈당을 하고 이천십이 년 녹색당에 입당을 합니다. 그리고 최근까지 쭉 녹색당 소속이었어요. 녹색당이 뭐 하는 정당인지 잘 모르는 분들도 계실 텐데 녹색당은 주로 이런 걸 하는 정당입니다. 이후에 녹색당 대의원, 녹색당 국회의원 비례대표 후보, 공동운영위원장 등을 지내고 녹색당 이름으로 서울시장 후보에도 등록했습니다. 당시의 슬로건이 뭐였냐? 이거였어요. 실제로 신지예의 정치활동은 그 이즘을 빼놓고는 이야기가 되지 않을 정도입니다. 서울시장에 출마했을 때 공약을 보면 그 평등 이행각서 도입, 서울시와 사업을 하는 모든 기관과 시민단체는 이행각서를 쓰고 참여하게 하겠다. 불법 촬영 피해자 지원 조례, 몰카를 찾겠다고 엄청난 수의 경찰과 인원을 투입해서 이만 건 가까운 출동 끝에 얻어낸 적발 건수가 빵건인 것은 여러분도 익히 아시죠? 젠더 건강센터 구축, 서울시에 젠더 건강센터를 네 개 세운다는데 이건 뭐 하자는 건지 설명을 읽어도 잘 모르겠어요. 성주류화, 이건 서울시 사 급 이상 고위 공무원은 그 성별을 오십 퍼센트 이상, 반반도 아니고 오십 퍼센트 이상 채용한다. 그 평등 일터 인증제, 일터에 그 평등을 실현한 기업이나 단체에 인증을 줘서 서울시 사업을 딸 때 가점을 주겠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동반자 조례 제정, 부부가 아니라 그냥 동반자로 등록하면 부부와 같은 혜택을 받게 해준다. 성별, 실제 관계는 상관없이 그냥 동반자로 등록하면 이거는 사실상 동성 간의 사실혼 관계를 인정하겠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채식 선택권 도입, 급식에 채식을 선택할 권리를 보장하겠다. 청년 기본소득제, 녹색당 출신이니까 기본소득이 빠질 리가 없죠. 뭐 이런 내용들이에요. 아무리 자기가 떨어질 걸 알고 나왔다고 해도 아예 공약이 이걸로 전부 떡칠되어 있어요. 그냥 이걸 떠들러 나왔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뿐 아닙니다. 문재인 정부가 이십사조 원대의 인프라 사업의 예타를 면제하겠다고 발표를 하자 그걸 반대하는 발언을 이어가는데, 반대하는 것까지는 이해를 하겠는데 그 논리가 가관이에요. 인프라를 건설하는 것은 여성으로 하여금 애를 많이 낳게 하려는 수작이다. 이거 실제로 한 말입니다. 인프라는 인구 목표를 맞추려고 까는 건데, 그러면 인구가 이십 퍼센트는 더 증가해야 하고, 그러면 여성들이 도로가 깔리는 만큼 애를 더 낳아야 한다. 실제로 이렇게 얘기했어요. 무서운 얘기다. 예, 그러니까 도로나 철도 같은 인프라를 깔면 여성에게 더 많이 애를 낳게 하는 무서운 수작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이건 뭐? 메갈 손가락 논란 기억하시죠? 남성의 특정 부위를 비하하는 손 모양을 그 성별 디자이너들이 자신들이 작업한 기업이나 공공 포스터에 몰래 여기저기 박아놔서 논란이 됐던 그 사건. 그 메갈 손가락 논란 때는 신지예가 백분 토론에 나와서 한다는 말이 작은 걸 크다고 해서 문제냐, 큰 걸 작다고 해서 문제냐 이러고 비꼬고 앉았었습니다. 이수역 폭행 사건, 그 성별이 자신들이 머리가 짧다는 이유로 폭행을 당했다, 뼈가 보이는 상처가 났다고 주장을 했었는데 알고 보니까 그 성별들이 먼저 정상적으로 자기 자리에 앉아서 술자리를 갖던 다른 커플 그리고 다른 남자들을 욕하고 시비를 걸었고, 뼈가 보이는 상처는 없었으며 폭행도 지들이 계단에서 자빠진 것이라는 사실이 밝혀졌던 그 사건도 신지예는 이게 그 성별에 대한 증오 범죄라면서 욕설 여부에 상관없이 그 성별 일행이 폭행당한 것은 사실이라고 주장했었어요. 그것도 이미 전말이 찍힌 영상이 다 공개된 이후에 그런 주장을 했었습니다. 곰탕집 사건도 다들 기억하실 거예요. 전국을 분노시켰던 사건이죠. 어떤 그 성별의 사람이 어떤 남자가 곰탕집에서 계산을 하고 나오는 과정에서 일 점 삼 초 만에 자기를 만졌다고 주장한 사건이에요. 씨씨티비는 물론 함께 자리를 했던 그 누구도 그런 일이 없었고 있을 만한 상황도 아니었다고 증언했지만, 심지어 그 남자를 똑바로 쳐다보면서 나오던 사람이 그런 일이 없었다고 증언을 했는데도 단지 피해를 입었다고 주장하는 그 성별 한 명의 진술만 증거로 받아들여져서 남성이 감옥살이까지 해야 했던 그 사건. 네, 그 사건을 두고도 신지예는 정말 단어 그대로 피해자의 진술이 증거라고 주장했었습니다. 피해자가 일관되게 진술을 하고 있으므로 그것이 증거다라고 말을 했어요. 여러 대선 후보들이 대선 공약으로 여가부 폐지를 들고 나오자 신지예는 그것 또한 반대하는데, 그 이유라고 든 것은 지금은 그 평등 교육이 절실할 때이기 때문이라고 해요. 신지예가 생각하는 그 평등 교육이라는 게 뭔지, 그걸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들이 받고 있는 장면을 생각해 보면 정말 오금이 저립니다. 윤캠프와 국힘당에 대해서도 최근까지 비난을 일삼았어요. 시월에는 양아치와 조폭 중에 대통령을 뽑아야 하냐 하면서 윤석열과 이재명, 국힘당과 민주당을 양아치와 조폭으로 칭하는 발언을 했었고, 참고로 이건 오늘 아침 인터뷰에서 그냥 윤석열 후보 생긴 게 조폭 같아서 조폭이라고 했다는 어처구니 없는 해명을 남겼습니다. 고작 열흘 전에 있었던 노재승 논란 때는 국민은 개돼지, 재난지원금은 개밥, 김구는 국밥 때문에 사람을 죽였고 오일팔 유족 명단을 공개해야 하며 검정고시 본 사람은 비정상, 국민의힘 술자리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충격과 공포의 자리인 듯 시라는 트윗도 남겼습니다. 참고로 유족 명단을 공개하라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유공자 명단을 공개하라고 요구하는 사람은 있죠. 말은 바로 합시다. 이렇게 신지예는 걸어온 길, 정치적 지향점, 모든 것이 이쪽과는 안 맞는 사람이에요. 가장 좋아하는 정치인으로 김대중을 꼽을 정도로 이격이 심한 사람입니다. 대체 이런 사람을 왜 국힘당 선거 캠프에, 그것도 직접 발로 뛰어서 모셔왔다는 말입니까? 대체 왜? 대체 무슨 이유 때문에? 아무리 고민을 해도 저는 이해가 안 가니까 윤석열 캠프에 누가 이걸 이해하는 사람이 있으면 제발 좀 알려주십시오. 니들이 단 한 번이라도 진짜 전략 전문가, 마케팅 전문가, 이미지 전문가, 메시지 전문가를 이런 노력을 기울여서 모셔온 적이 있습니까? 유명 피디라는 사람도 말만 꺼내놓고 간이나 보다가 상대당에 뺏긴 주제에 윤석열 후보는 여론이 안 좋으니까 나름대로 방어하겠다고 한 말인지 만나보니까 국힘당 사람들과 큰 차이가 없다고 했다는데, 그 말이 사실이라면 국힘당은 대체 얼마나 썩어 빠진 정당입니까? 녹색당이랑 섞어놔도 구분도 안 될 만큼 이념도 지향점도 비전도 없는 오합지졸 집단이라는 뜻인가요? 만나보니 괜찮은 사람이다. 문재인도 실제로 만나보면 그렇게 착하고 좋은 사람이라고 하더군요. 이걸 두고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대단한 전략이다. 뭔가 노림수가 있다. 치밀하게 계산된 영입이다. 천만에요. 여러분 가슴에 손을 얹고 국힘당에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 본 적 있습니까? 뭐 일만 터지면 흥행을 위해서 짜고 치는 거다. 반전 노림수다. 곧 기자회견 열어서 대반전시킨다. 저러다가 극적 타결하면서 표몰이한다. 이렇게 행복회로를 막 돌리고 있었는데, 그런 걸 원하는 마음은 이해하지만 한 번이라도 국힘당이 치밀하게 전략을 짜서 떡밥을 싹 뿌리고 여론이 들끓을 때 팍 치고 나가서 상대방한테 치명타를 입히는, 그런 거 본 적 있습니까? 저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진심으로 그걸 바랍니다. 그런데 그런 꼴을 본 적이 없잖아요. 그런 반전을 바라는 사람들 일각에서는 이게 신지예가 탈그이즘, 탈 그 성향 선언을 하면서 내가 어리석었다, 폐 머시기 그들의 민낯을 봤다, 이제 나는 그 성향에서 탈퇴한다 이러면서 안티로 돌아서는 그런 반전 드라마를 연출하는 거 아니냐고 기대를 하고 있던데 꿈 깨십시오. 오늘 아침에 씨비에스 인터뷰에서 신지예는 직접 그 이즘과 탈원전주의를 이어가겠다고 답을 했어요. 자기가 가장 존경하는 김대중도 강직했고 어쩌고 하는 얘기를 또 한 번 강조하면서요. 그런 반전 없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그 장면 그대로예요. 절름발이가 범인 아닙니다. 오늘 영화에서는 브루스 윌리스 유령 아니에요. 무슨 말로도 쉴드가 안 됩니다. 제가 늘 다들 대선에 너무 감정이입을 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려왔는데 감정이입이 절로 돼요. 이건 그냥 거대한 패착입니다. 우리 정치권은 이상하게 어느 계통의 누구 한 명을 영입하면 사람들이 걔를 따라서 우르르 이 당을 찍을 거라고 착각해요. 게임 산업에서 누구 하나를 영입하면 게이머들이 우르르 그 당을 찍고, 청년을 하나 영입하면 청년들이 우르르 그 당을 찍고, 바둑 기사를 영입하면 알파고에 감동해서 애들을 기원에 보내는 학부모들이 우르르 그 당을 갑자기 찍을 거라고 대착각을 해요. 아예 지역 기반 지지 세력을 몰고 다니는 사람은 있지만 사람들이 영입 인재의 직업이나 직군, 나이, 성별 하나를 보고 지지 정당을 옮겨 다니지 않습니다. 그에 맞는 비전을 보여줘야 지지를 옮겨가는 거지, 폐 누구 하나 영입한다고 전국의 폐들이 우르르 국힘당에 투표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폐 그 누구도 신지예를 따라서 국힘당 지지자로 돌변하지 않습니다. 설사 그러더라도 그 숫자가 얼마 안 돼요. 그러나 안 그래도 윤 후보 측이 지지율이 떨어져서 죽겠다는 이공삼공 청년층은 신지예를 피해서 우르르 떨어져 나갑니다. 국힘당이 그리고 윤석열 캠프가 지금 청년들에게 어떤 시그널을 보내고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왜 지금 시대 정신이 안티패 그거라고 불릴 만큼 사람들이 그 radical한 그 성향 사람들에게 염증을 내느냐? 그들이 설치는 것이 불공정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몇 안 되는 그들이 목소리만 크게 내면 사람들이 사과를 하고 회사에서 잘리고 가게가 문을 닫고 단지 그 몇 명이 불편함을 느낀다는 이유만으로 국민 모두가 자유를 침해당하고 권리를 빼앗기는 그런 비정상적인 상황이, 불공정한 상황이 싫기 때문입니다. 한 발 물러서면 저쪽도 한 발 물러서야 상황이 진정이 되는데, 우리가 한 발 물러서면 저것들은 두 발 다가오니까 물러서다 물러서다 이게 뭐냐, 더는 못 물러서겠다.
그게 지금 대한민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게 좌우, 국힘당 지지, 민주당 지지, 윤석열 지지, 이재명 지지를 가리지 않고 모든 청년, 그리고 이제는 그 연령대 이상 계층의 상당수도 그 성향만은 용납할 수 없다고 말하는 이유예요. 가서 보십시오. 디씨인사이드, 펨코, 엠팍, 일베, 클리앙, 보배드림, 루리웹, 성향을 가리지 않고 좌우 모두가 용납할 수 없는 게 바로 그 성향이에요. 이건 혐오도 아니고 증오도 아닙니다. 여성들조차 절대 다수는 저들에게 반대해요. 청년들이 저들에게 반대하는 건 그저 내 권리를 찾겠다는 움직임에 지나지 않습니다. 불공정을 공정으로 바꾸고 싶다는 선언이고, 내가 저들을 건드리지 않았는데 왜 저들은 나를 건드리느냐는 반문이자 항의예요. 왜 가만히 앉아서 밥을 먹던 우리들에게 욕설을 하고 폭행을 가해놓고는 오히려 니들이 피해자라고 모여서 집회를 열고 앉았느냐. 더는 그런 꼴을 못 참겠다는 비명인 겁니다. 그런데 그런 청년들에게서 지지를 얻겠답시고 청년들이 몸과 마음을 모아서 가장 반대하는 단 하나를 데리고 온다. 그리고 그 이유가 당신들 말대로라면 지지 기반을 넓히기 위해서다. 철학을 확장하기 위해서다. 당신들은 지금 이스라엘 국민들을 설득하겠다고 아이히만을 데려오는 꼴이에요. 철학을 확장하기 위해서 그 사람을 데려온다. 그 말은 곧 우리가 가진 철학은 잘못된 것이라고 부정하고 있는 거라고요. 청년들에게 지금 그 신호를 보내고 있는 거라고요. 당신들이, 국힘당 당신들이 그 지지 기반, 그놈의 지지 기반 날이 갈수록 좁아지고 있다고요. 이런 짓들 때문에. 저는 스스로를 이 바닥에서 대단한 역할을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랑 얘기해본 분들은 다들 아시죠? 제가 이 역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래도 손에 스피커를 하나 쥔 사람으로서 늘 책임 있는 모습을 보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말을 아끼고 의견도 조심스럽게 냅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감정이 없는 사람도 아니고 판단을 하지 않는 사람도 아니에요. 무슨 사단이 나도 때마다 그래도 이재명보다는 윤석열이 낫지 않냐. 예? 맞아요. 맞는데 오직 그 말 하나에, 이재명만은 안 된다는 그 문구 하나에 나의 모든 판단, 나의 모든 권리를 전부 인질로 잡힌다? 나는 내가 왜 그래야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점점 더 모르겠습니다. 비전을 보여달라고 계속 얘기해 왔습니다. 당신들이 비전을 보여주면 내가 가서 팔겠다고. 그런데 이제는 내가 왜 인질로 잡혀 있어야 되는지를 점점 모르겠어요. 남들이 물으면 할 말이 없어요. 우리 길은, 국힘당이 가야 할 길은 너무나 분명하고 너무나 쉬워요. 자유로운 사회, 자유로운 시장 안에서 우리가 뭘 할 수 있는가. 그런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국힘당은, 국힘당의 대통령은 뭘 해야 되는가? 이것만 생각하면 되는데 이거야말로 절대로 민주당이나 이재명이 따라할 수 없는 지상가치인데 왜 자꾸 엉뚱한데 기웃거리면서 어떻게든 그, 그 어드밴티지, 문재인이 망쳐놓은 나라를 반대로 돌려놓을 수 있는 집단이라는 그 정체성을 버리지 못해서 안달입니까? 그렇게 여러분들이 스스로 이재명보다 나을 게 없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한다면 우리가 그렇게 봐주는 게 예의인지도 모르겠네요. 오늘 지식의 칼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지식의 칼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공유해 주시면 설득은 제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